구독 버튼을 누른 후 알람 활성화를 해주세요. 그 다음 리플에 이메일 주소를 남기시면은 문화상품권과 손패카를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BBokTV 뽁구입니다. 엠 칠십구가 새로 나왔습니다. 제가 엠 칠십구를 획득해서 한번 써봤는데요. 벽 바깥을 때렸는데 건물 안에 있는 사람이 데미지를 맞아서 죽더라고요. 영상 한번 보시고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신 다음에 리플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함께 까보실까요?
아닌데.
이거는 밀가도 괜찮겠는데? 빨리 떨어져서 그냥 차 타갖고 각자. 내려가는 거 누르면은 제자리에서 빡 떨어진다, 알아?
수직낙하.
네, 보드 뒤집는 거.
음,
어.
요새 수직낙하 생겼네.
아, 아, 나 잘못 눌렀다. 낙하산 피면 안 되는데 낙하산 펴버렸어. 낙하산 피면 겁나 늦게 내려가잖아, 이거.
사망각?
이 층 집에 떨어져서 뭐 기본템이라도 먹고서 저기 가야겠다. 아, 차도 안 나왔네, 여기.
아, 진짜요?
어, 차 안 나왔어.
망했다.
뚝뚝이 있어요.
자, 나는 저기, 아, 이거 산발이도 안 나온 것 같은데. 그냥 뛰어야겠네.
제가 어떻게 부르?
뽁구형팬 거기서 파밍하게? 빨리 일로 와. 우리 밀 가자, 밀.
세네 오빠
태네 형이 여기서 엠 칠십구 주워오면은 뭐 대박이고, 못 주워오면은 뭐 망이고.
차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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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 오셨는데 지금?
어,
<laughs>
어, 차를 주워왔어?
저거 다인,
어, 그것도 괜찮네. 엠 칠십구 좀 주워와봐, 태네 형.
저거 다인.
누가 운전?
아, 운전은 킬다를 치기 위해 제가 하겠습니다. 자, 가져와, 가져와, 차 가져와. <laughs> 아, 이거 미래는 그래도 엠 칠십구 나오겠지?
<laughs>
음, 여기다 차 세워놓고, 저 내려가자, 여기서 차 세워놓고.
그게 다
엠 칠십구가 안 나와.
엠 칠십구. 근데 갖고 있는 애들도 총알도 안 갖고 있고 막 그럴 것 같아.
그니까.
다 써가지고
그러니까.
야, 이거 어떡하냐?
또. 어, 형 찾았어요.
어디?
어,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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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어, 가자, 가자, 가자.
형,
씨피유 있는 데로 가자.
대박.
저걸로 이제 애들 죽여갖고 유튜브 각 잡아야 돼.
형 뒤에,
어, 뒤야?
형 저 삼 번이에요.
아, 삼 번?
네.
아, 저기구나. <laughs>
세대 오빠 있는 곳으로 간 거 아니에요? 오빠?
어, 맞아, 맞아. 자, 이거 그러면은 S, 이 에스엠지 버리고.
어, 꿀이다.
와, 찾았다, 찾았다.
어,
자, 이거 들고 한번 가봅시다. 이제 애, 애들 잡으러 가야 돼.
네 명 다 살았습니다. 자기 잡
어. 세 발 있어, 세 발. 차 각자 타고 갈까, 이거? 차 많으면 좋으니까. 그래서 사방에서 퍼져갖고 애들 못 움직이게 한 다음에 내가 딱 던져버리면 각 나오니까.
차 없어요.
아, 저기 있다.
어디야?
이백오십오 방향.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 방향.
오케이, 아까 움직인 게 쟤구나.
이백오십? 어, 저기다, 저기.
한 명 기절.
아. 자, 죽이지 말아봐. 잠깐, 죽이지 말아봐. 죽이지 말아봐. 나 애답, 잠깐. 죽이지 마. 쟤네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나 붙었어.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이지 마. 각, 각 나왔어.
한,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각 나왔어. 각 나왔어. 아, 아, 이거 뭐야.
오케이, 유튜브 가.
다시, 다시.
유튜브 가.
유튜브가 가자!
예.
뻥! 유튜브가 가자! 뻥! 아, 뭐야, 왜 이렇게 멀리 나가?
타이 너무 멀리 가, 너무 멀리 가는데?
아, 이거 잠깐. 그냥 가서 여기 안에 있으니까 여기 딱 안에다 쑤셔 넣게. 자, 쑤셔 넣게. 아! 어, 쑤셔 넣게. 자, 쑤셔 넣게. 아!
더블 킬.
어, 죽었어.
나이스.
우와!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어, 둘이 둘 다
유튜브가.
야, 나 이거 있잖아. 창문 밖에서 던졌거든. 이거 건물 안에까지 데미지 들어가나 봐.
와,
더블 킬.
아, 나 문 밖에서 던졌는데 이게 안쪽으로 데미지가 들어가. 이거 뭐냐, 이거?
이게 되게 수류탄보다 세요.
개꿀. 개-
진짜 엄청.
아니, 이게 잠깐 범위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이거 내가 잘못 던져가지고. 어, 잠깐만. 여기도 엠 칠십구 있다. 혹시 총알 있냐, 얘네?
근데 탄이 없, 탄이 없어, 탄이 없.
어, 이거 엠 칠십구 총알 박혔다. 오빠 이거 봐봐요.
어디, 어디?
일로, 일로 와봐봐요. 이거 총알 박힌 거. 이거 봐봐요.
진짜?
네, 일로 와봐요.
어디?
요거 요거.
어디, 어디?
이거 어떻게 보여주지? 캡처해드릴까요?
아니, 나는 안 보이는데?
총알 박혀 있어요.
어디가 박혀있어?
제가 이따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엠 칠십구는 벽에다가 쏴도 벽 안쪽에 있는 애가 맞아 죽나봐. 그리고 저거 보급은 왜 저딴 곳에 떨어져, 저거? 저거.
<laughs>
야, 여기 한번 앉아봐. 이거 기울어졌으니까 한번 내가 대가리 밟고 올라가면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뽁구형 저기 안, 아니, 저 뽁구형 팬 저기 앉아봐. 벽에 붙어서 앉아봐. 어, 앉아봐, 거기.
못 올라간다.
점프해봐, 점프해봐. 아, 안 되네. 아, 저기 뭐 올라갈 수 있는 방법 없나? 어, 그리고 내가 또 한 명이 밑에 앉아, 어, 잠깐만.
어, 오빠.
싸운다, 싸운다. 냈다, 냈다. 이거 벽 바깥에서 쏴서 맞출 수 있어. 애들이 건물 안에 숨어 있으면 그 바깥의 벽에다가 이거 쏘면 맞아주고. 어디 있어?
이 방향에 차 타고 돌아다니고 있어요.
이 방향에? 아, 차 뭐 금방 터지지. 우리 세 명인데, 네 명인데.
여기 사람 있다.
어, 나왔다, 나왔다. 자, 이거 반대쪽으로 돌까요, 저는? 저는 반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붙어갖고 또 엠 칠십구로 죽이고 싶은데 뽁구형 팬 죽지마. 나 반대로 돌고 있어.
세네 오빠.
아, 야, 다 죽이면 어떡해. 아, 얘들아, 기절만 시켜야지. 지금 뭐 하는 거니? 아, 진짜. 아. <laughs> 엠 칠십구가 벽을 뚫은 줄 알았는데 제가 다시 한번 자세히 보니까 이 창문을 사이에 두고 들어간 것 같습니다. 생각 외로 엠 칠십구는 이 한번 써봐서는 그냥 자유롭게 쓰기는 어려울 것 같고 여러 번 써봐야지 이제 능숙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포물선 모양으로 보면 안 되고 땅을 노리고서 그 포물선이 도착하게 그렇게 써야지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부탁드리겠습니다. 뽁티비의 뽁구였습니다. 안녕!